네, 안녕하세요. 태박입니다. 오늘은 동글동글 해롱이라는 게임 들고 왔는데, 제가 중학교 때 처음으로 CD를 사서 해봤던 게임인데 이제 와서 막상 해보니까 어떤 게임이랑 많이 비슷하더라고요. 네, 구성이 아무리 봐도 원더보이라고 불리죠? 네, 그 모험도? 무슨 무슨 모험도였는데 앞 이름이 기억 안 나네. 그거랑 완전히 게임이 똑같습니다. 거의 맵의 구성부터 시스템까지 거의 완벽하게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다른 거는 이제 기믹의 구성이랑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르지 나머지는 전부 다 똑같습니다. 구성 자체도요. 물론 스테이지가 조금 짧기는 해요. 총 이제 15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는 이제 5스테이지까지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대충 그냥 5스테이지까지가 1주기, 그 다음에 10스테이지가 2주기, 그 다음에 15스테이지가 3주기, 마지막 엔딩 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 뭐 1탄에서 보시는 것 같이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이제 가방 얻으면은 이제 애벌레를 던질 수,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킥보드, 이속이 빨라지고 그 대신에 이제 뒷무빙을 못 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인삼을 먹으면은 무적기가 되는 거예요, 무적기. 그 다음 위에 보시는 이제 저 줄어드는 게 이제 HP가 아니라 시간이에요. 타임 시간. 뭐 이제 옛날 원더보이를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. 저 시간이 다 달면 당연히 죽는 거고요. 지나가다가 이제 보이는 아이템을 먹으면은 저 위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죠. 그다음 돌 같은 이제 기믹에 닿으면은 시간이 줄어들고, 이제 나오는 몬스터들한테 치이게 되면은 맵에 처음부터 다시 출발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이게 5주기, 아니 잠깐만. <laughs> 이게 그리고 5탄, 10탄, 15탄이 이제 1주기, 2주기라고 제가 생각하는 게 이제 그때마다 보스가 나옵니다. 보스를 이제 해치우면은 뭐 똑같은 이제 맵이 비슷한 맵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2스테이지까지. 이제 3스테이지의 네 번째 파트부터가 진짜 지옥처럼 어렵습니다. 너무 어려워요. 솔직히 진짜 이거를 애들용 게임으로 만든 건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 게임 원더보이에서 난이도도 그대로 빼가지고 와가지고 난이도도 진짜 어마무시하게 어렵습니다. 이 게임. 제가 처음에 모험도 이제 그 게임 원을 원더보이를 처음 깼을 때가 아마 8시간, 9시간 정도 걸렸을 텐데, 이제 그보다 짧으니까 뭐 이것도 이제 그거는 이제 이어하는 아이템이 있어요, 따로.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하면 되는데 이건 또 그게 안 되니까 코인을 다 쓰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가지고 확실히 게임이 좀 더 어렵습니다. 여기는 제거해 주시면서 가는 게 훨씬 좋아요. 맞고 와도 됩니다, 이거. <clears throat> 중간중간 이제 친구들도 기믹으로 나오는데 그냥 솔직히 난이도 때문에 어렸을 때 추억할 시간도 없었어. 점프. 여기가 진짜 어렵습니다.
그리고 잡으면서 점프, 그 다음에 이거 살짝 점프, 앞에 체리 먹으면서 피 채워주시고, 두 번째 칸에서 점프 멀리, 그 다음 한 번 더 하고 돌 두 개 내려옵니다. 한 번 더 점프해야 돼요. 앞에 박쥐까지 넘어가 주신 다음에 클리어하시면 돼요. 여기가 진짜 첫 번째 마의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진짜 어렵습니다. 해보시면 알 거예요. 해보시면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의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 눈맵의 마지막 구간, 또 4스테이 네 번째 챕터죠. 거기는 이제 공격기도 못, 이제 한 번 죽으면은 이 가방이 이제 나오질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 공격도 없이 넘어가야 돼서 훨씬 어렵죠. 한 대 맞고 가는 게 더 좋아요, 저긴. 저 회오리는 맞으면은 죽는 판정이라서 시간 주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돌한테 맞고서 무적시간 이용해서 가는 거예요. 여기서 최대한 빠르게 가면서 일단 바나나 먹어주시고, 이쪽 잡고 가면 이제 3스테이지 세이브 되고, 밟고 점프. 아니면 고드름 피해주셔야 됩니다. 저 고드름은 이제 시간이 줄어드는 판정이에요. 죽는 판정이 아니라. 그래서 점프 한 번 더 먹고, 이거 고드름 한번 피해주면서 빠르게 점프하면 안 맞습니다. 먹을 거 먹어주면서 4스테이지 세이브. 여기가 진짜 어려워요. 여기 가다가 끝에서 점프 한번, 저 유령한테도 닿으면은 밀리고 멈추고 이런 판정이 있기 때문에 저 유령을 진짜 잘 피해주셔야 됩니다. 한 대 맞고 그냥 무적시간 이용해서 빠르게 앞으로 점프. 나오는 펭귄 피해주시면 돼요. 이제 보스가 나오는 5스테이지인데 이 5스테이지 처음이 정말 어렵습니다. 진짜 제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해 주셔야 돼요. 달려가자마자 앞에 있는 돌 맞고 앞으로 가주신 다음에 돌에서 점프, 그다음 한 대 맞고 위에 있는 감자튀김 먹어주시고, 앞에 있는 거미 두 마리 넘고 살짝 대기 달려가면서 돌이랑 같이 거미 두 마리 넘어주셔야 됩니다. 이게 진짜 이게 우리 던지는 가방을 들고 왔다면 쉽게 깰 수가 있겠지만 가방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깨야 돼요. 아시겠죠? 여기는 무적시간 무조건 나오니까 무적시간 활용해서 3스테이지까지 가지고, 여기도 올라간 다음에 돌 내려오니까 돌 잠깐 피해주셔야 됩니다. 점프해서 살짝 피해주고, 여기서 이제 가방 먹어주시고, 그 다음 내려가기 전에 앞에 있는 친구들 다 제거해주고 가야 돼요. 내려가면 뒤에서 돌 굴러오니까 피곤하지 않게 미리 제거해주는 겁니다. 내려가서 아래에 있는 거미 두 마리, 위에 있는 벌까지 제거해주시고 앞으로 진행해주시면 돼요. 여기에서는 고슴도치 제거, 앞에 있는 몬스터들 제거해주고 갑니다. 저 돌 굴러오는 거 잘 피해주시고요. 그럼 이제 4세이브. 여기서 이제 보스전까지 가면 돼요. 앞에 나오는 것만 잘 제거해주시면 됩니다. 거미 제거, 그 다음에 돌 굴러올 거예요. 돌 두 개 피해주시고 스프링 밟고 멀리 점프. 한 대 무적시간 활용해서 앞에 있는 애들 제거, 그 다음에 돌 피해주시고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이제 앞으로 스프링 하나 밟고 앞으로 넘어가 주시면은 보스전이에요. 그냥 던져주시면 됩니다. 그냥 여유 피는 한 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한 대 이상 맞으면 안 됩니다.
이게 뭐 결말을 안 보여주니까 결말을 말하자면은 이 보스가 이 해롱이 할아버지예요. 해롱이 할아버지인데 같이 가족여행을 가는데 자기는 안 데리고 가줬다고 삐져가지고 저런 이제 행동을 벌이신 겁니다. 엔딩씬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런 식으로 엔딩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동글동글 해롱이라는 게임을 알아봤고요. 이 이상도 보여드리고는 싶지만 아직 연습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여기까지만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. 게임이 어려워서 연습하는데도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어요. 다른 것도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뭐 제대로 못한 것도 있지만 다음에는 좀 더 이제 확실하게 좀 공격 연습을 할게요. 제가 지금 이거 게임 말고도 다른 거를 지금 좀 찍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쪽이랑 겹치다 보니까 제대로 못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수고!